사이다 무비툰.
할머니가 생전에 천리를 내다보는 눈이라고 불린 이야기다. 여동생이 남자친구와 결혼 얘기가 나왔을 때 나는 동생과 친했기 때문에 부모님께 소개하기 전에 나와 남편에게 먼저 소개해 주었다. 동생 남자친구는 의사에다 키도 크고 전형적인 꽃미남 스타일이라 깜짝 놀랄 정도로 스펙이 좋아서 아직까지 이런 남자가 남아있었구나 할 정도이다. 게다가 붙임성도 좋아서 좋은 사람 같아서 다행이라고 나는 생각했지만 그날 밤 남편에게 좋은 사람이라 다행이다, 그치? 라고 말하니 미심쩍은 표정을 하며 뭔가 뭐라고 해야 할진 모르겠지만 뭔가 안 좋은 느낌이 들어 라고 말했다. 내가 봤을 땐 전혀 그런 느낌은 없어서 그런가? 라고 의아하게 생각했다. 친정집에 인사 왔을 때에도 부모님은 매우 기뻐하셨고 우리 딸 얼른 데려가세요 이런 분위기였지만 할머니께선 저 사람은 안 돼. 저 사람에겐 악마가 붙어 있어. 라며 잠시 본 것뿐인데 아주 성하셨다. 예전부터 할머니는 가끔씩 성화를 부리시곤 하셔서 엄마 아빠도 이번엔 괜한 걱정하시는 거라곤 했는데 그래도 계속 할머니가 말하시길래 한번 알아나 보자 해서 여동생의 남자친구에 대해 알아보았다. 물론 동생에겐 비밀로. 자기 남자친구 알아본다고 하면 기분 나쁠 테니까. 그러자 나는 경악을 금치 못했다. 먼저 여동생 남자친구는 동생과의 결혼이 초혼이라고 했지만 돌싱이었다. 이혼 사유도 가정폭력과 불륜, 괴롭힘, 가정폭력도 꽤 심했는지 전처분은 동생의 남자친구에게 억지로 성관계를 당한 후유증으로 아이를 낳을 수 없게 되었다. 나는 그 사실이 가장 충격이었다. 의사니까 가능한 일이었겠지만 위자료도 집 한 채 값을 입막음용으로 지불했다고 한다. 불륜도 미성년자를 건드렸었고 그 외에도 몇 명 불륜 상대가 있었다고 한다. 게다가 지금 현재도 다른 여자친구가 있는데 임신을 하고 있어서 아이를 없앨지 안 없앨지로 다투고 있다는 것도 알았다. 까도 까도 계속 나오는 걸 보고 나도 부모님도 망연자실. 바로 여동생에게도 연락했다. 그러자 남자친구의 변명은 불륜은 돈을 목적으로 꾸며진 일이었고 상대방이 위자료와 입막음 돈을 갈취하려는 게 목적이었다고 했다. 현재 진행 중인 바람은 상대방이 술에 취해서 같이 들어가자고 했지만 돌아 나와서 안 들어갔다고, 전처를 구박한 건 불륜을 꾸며낼 정도의 여자이니 평소 생활 태도부터 문제가 있었다고. 하지만 본인도 집을 비우는 일이 많았고 깐깐한 성격인 시어머니께도 잘못이 있으니 결혼만 해주면 연을 끊겠다고 변명해왔다. 동생도 결혼까지 생각한 상대방이고 좀처럼 남자친구와 헤어질 결심을 못하고 있었지만 우리도 동생이 불행한 결혼을 하게 할 수는 없었다. 그래서 밑져야 본전으로 전처분에게 연락을 했다. 그러자 바로 연락이 되었다. 그리고 여동생에게 일단 얘기 들어보고 우리가 직접 확인해보자 라고 말하니 여동생도 이해해 주었고 만나기로 하였다. 당일 만나기로 한 장소에 나가니 전처의 손가락에는 결혼 반지가 끼워져 있었고 귀여운 여자아이와 남자아이가 있었다. 자녀분이 계시군요. 예쁘네요. 라고 말하니 둘 다 입양했어요. 라고 해서 깜짝 놀랬다. 흥신소에서 여러 사실을 알았지만 나와 여동생이 직접 들은 얘기들은 더 심했다. 알고 보니 결혼 후 그 남자의 본 모습을 알게 된 전처분은 헤어지자고 했다고 한다. 그러자 더더욱 폭력을 당했고 결국엔 아이가 생기면 못 헤어지겠지라며 싫어하는 전처에게 억지로 성관계를 했다고 한다. 그 결과 아이를 못 가지는 몸이 되었다고 한다. 그리고 아이들은 지금의 남편분과 의논하여 둘 다 입양해서 가족이 되었다고. 그걸 듣고 여동생도 현실을 직시하고 집에 와서 결혼은 없던 걸로 하자고 남자친구에게 얘기했다. 그러자 여태까지 숨겨왔던 본 모습을 드러내며 여동생에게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해? 야, 이러지 마. 그럼 결혼하겠다고 하란 말이야. 이래도 못해? 어? 라며 동생 집에서 난리를 부렸다고 한다. 남자친구는 의자로 동생을 때려서 기절시킨 후 전처와 똑같이 동생을 임신시켜서 기정사실을 만들려고 했지만 옆집 이웃분이 여동생의 비명과 큰 소리를 듣곤 베란다를 뚫고 들어와 도와주었다고 한다. 그 후 경찰에도 신고해 주었고 남자친구는 경찰에 연행되었다. 여동생은 구급차에 실려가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다. 의자로 맞은 탓에 충격은 컸지만 며칠 동안 입원 후 퇴원할 수 있어서 안심했다. 그리고 전처 때는 합의 보는 걸로 끝났지만 우리 가족은 재판하기를 원했고 재판 결과 교도소에 수용하는 걸로 판결이 내려졌다. 물론 의사 면허는 박탈되었고 인생을 통째로 날리게 되었지만 모든 게 자업자득이었다. 게다가 여동생은 폭행 치료비를 남자친구에게 청구했다. 할머니의 직감을 믿고 행동한 결과 설마 이런 일이 일어날 줄은 상상도 못했다. 여동생은 한동안 자기가 남자 보는 눈이 없다며 우울해했지만 내 입장에선 그런 개자식이랑 결혼하기 전에 알게 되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사건이 다 끝나고 왜 불길한 느낌이 들었어? 뭔가 그런 낌새가 있었어? 라고 남편에게 물어보니 직감이라고나 할까? 라고 했다. 참고로 우리 남편을 할머니에게 인사시켰을 땐 우리 손녀 좋은 사람 만났구나 라고 말해주었다. 그 외에도 남편은 나중에 출세도 하고 나를 배신할 일은 안 할 거라고 딱 잘라 말했다.
우리 남편은 학벌도 보통이고 머리도 특출나게 좋은 편은 아니라 지금 직장도 그 스펙으로 어떻게 들어갔을까 했지만 확실히 할머니가 말한 대로 출세한 것이었다. 부모님도 예전에 할머니의 천리를 내다보는 눈으로 위기를 모면한 적이 있다. 그땐 엄마 아빠가 여행 계획을 세우고 있었고 어떤 기차를 탈 예정이었는데 집을 나서기 전에 할머니가 그 여행 가지 말거라 라며 막으셨다. 당연히 부모님은 기다리던 여행이었고 할머니에게 왜 가지 말라는 거야? 예약도 했고 아깝잖아 라고 말했지만 이유를 물어도 부탁이니 가지 말라며 집 밖에 나가지 말라는 말밖에 하지 않았고 뿌리치고 나가려 하니 부탁이니 얼마 안 남은 이 늙은 애미보다 먼저 죽는 것만은 보지 않게 해다오 라며 울기 시작해서 뭔가 무서운 느낌이 들어 결국 부모님이 마음을 접고 여행을 취소했다고 한다. 그러자 부모님이 탈 예정이었던 전철이 탈선 사고를 일으켜 대참사가 되었었다. 과거에 그런 일이 있었으니 부모님은 할머니가 하는 말을 그냥 지나칠 순 없다고 했다. 여동생은 남자친구 일이 있은 후 한동안은 남자 따위 필요 없어 라며 연애하는 데에 소극적이었지만 그 다음에 할머니가 여동생에게 병원에 같이 가주지 않으련? 라고 했다. 그때 할머니 몸이 좀 안 좋으셨는데 병원은 항상 엄마가 데려가셨었다. 그래서 무슨 일인가 했지만 그 병원 안에 있는 음식점에 같이 갔을 때 우연히 가게가 주문을 잘못 받았다. 죄송합니다. 바로 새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 라며 점장이 바로 사과하러 왔지만 아니에요. 괜찮아요. 이 스파게티도 엄청 맛있어 보이는걸요. 라며 그때 여동생의 대응에 감동했는지 한 번에 호감이 생겼다고 한다. 그리곤 두 번째 갔을 때에 연락처를 가르쳐달라고 했다고 한다. 그걸 계기로 두 사람은 정식으로 사귀게 되었다. 그때 할머니는 여동생에게 좋은 사람을 만났구나. 이번에야말로 행복해야 한다. 웨딩드레스 입은 모습 기대되는구나. 라며 그 다음날 잠자는 도중에 돌아가셨다. 우리 가족 모두 할머니를 좋아했지만 여동생은 특히 할머니, 웨딩드레스 입은 모습 보고 싶다고 했잖아. <laughs> 라며 엉엉 울었다. 그리고 우린 할머니를 보내드렸다. 그동안에도 여동생 남자친구는 여동생 곁을 지켜주었다. 그리고 마치 할머니의 마지막 말을 지키듯이 여동생은 아주 아름다운 웨딩드레스를 입었다. 지금 여동생은 남편의 가게를 같이 도와주면서 매우 행복한 듯이 매일 웃으며 보내고 있다. 매년 할머니의 기일이 되면 그건 여동생에게 해준 마지막 선물이었구나 라는 생각이 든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